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소리TV 정주연입니다. 경기도는요, 여성 감정 노동자들을 위한 힐링 여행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Hey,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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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경기도가 여성 또는 청소년 지원시설에 근무하는 상담사 백팔십 명을 대상으로 여성 감정노동자 지원 프로그램 나를 만나는 힐링여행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 회차에 걸쳐 진행되는 이번 힐링여행은 일 회차, 이 회차에는 여성 긴급전화 일삼육육, 성폭력 상담소, 또 감정폭력 상담소, 여성의 쉼터 등 상담사 백이십여 명이 참여했고, 또 십칠 일과 십팔 일 진행되는 삼 회차 힐링여행에는 청소년 상담 복지센터와 청소년 쉼터 상담사 육십여 명이 참여합니다. 지난해에는 일삼육육 경기센터 등 네 개 기관 쉰여덟 명에게 스트레스 측정과 소진 예방 교육을 시범적으로 실시한 바 있습니다. 도는 참여자 중에 감정노동 척도가 고위험군으로 분류되거나 또 본인이 교육을 희망하는 경우 팔월까지 삼 개월간 집중 심리상담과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길광국 경기도 여성정책과장은 경기도 감정노동자는 전체 취업자의 삼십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백만 명에 달하며 그중 육십이 퍼센트가 여성 근로자인 만큼 여성 감정노동자에 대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Hey, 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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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really give a damn.
네, 여성 감정노동자들이 이 힐링 여행을 통해 많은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정주연.